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는 감성 코칭 이태호 코치입니다. 오늘은 꼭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되게 진부하지 않은 실제적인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성공하려면 일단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그 전제 조건은 무엇인가? 오늘 짧게 5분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5분간 여러분들이 집중하신다면 꼭 성공하는 방법을 얻어가실 것 같아요. 배경이 필요한데 그 배경은 지금 현재의 고난, 고통을 인식하는 겁니다. 현재 고난과 고통을 인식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냥 이대로 살아가도 괜찮아. 그리고 조금 도전하다가 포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 그 절벽에 내가 떨어지는 그 심정으로, 정말 뒤에 아무것도 없고 절벽인 그 심정으로 내가 그 고난과 고통을 인식한다면 나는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고난이나 고통을 의식할 때 결심이 생기다가 내가 마음이 편해지면 다시 한번 그 목표를 이루고 싶은, 이 환경을 바꾸고 싶은 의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베이스로 깔고 갈 것은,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그 환경에 대해서 항상 나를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나한테 할당량을 주는 거죠. 나의 목표량을 주는 거예요. 하루 목표량. 결국은 여러분들이 2년이나 3년 후에 여러분들이 바뀔 거잖아요. 20년, 30년 후를 목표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보통 2년 아니면 3년, 짧으면 6개월, 1년 이렇게 목표한다는 거죠. 그럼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 목표를 정하고 그에 따른 한 달 목표, 주간 목표, 그리고 하루 목표량. 내가 한 달 목표가 월 매출 또는 순수익 1,000만 원이야. 그러면 하루 목표량은 어떻게 되죠? 34만 원이 되겠죠. 그 34만 원을 여러분들이 달성하기 위해서 매일 여러분들의 상황을, 그 고통, 이 상황 지금 벗어나지 않으면 고통이야 라고 인식하고, 1,000만 원이면 하루 실제 순수익의 목표량이 1,000만 원이면 하루 달성률을 순수익 34만 원에 입각해서 그렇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럼 34만 원을 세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루에 가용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 가용 시간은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닐 확률이나 아르바이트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다 제껴두고 그 일만 해서 생업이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나 집안일이나 회사 다니는 시간 외에 가용 시간을 뽑습니다. 보통 최대로 뽑았을 때 여러분들의 가용 시간은 6시간에서 9시간 정도 나오게 됩니다. 이 6시간과 9시간을 통해서 세세한 to-do list를 작성하는 거죠. 보통 일을 11시에 시작한다. 그러면 내가 새벽에 7시에 일어나서 11시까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내가 그 일을 끝나고 저녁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짜서 시간대별로 to-do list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한 시간별로 그 시간대를 작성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정주영 회장 또는 BY, 그리고 미스터 트롯, 그 다음에 뭐 스티브 잡스, 아니 스티브 잡스는 잘 안 듣죠. 요즘엔 잘 안 들어요. 이런 어떤 그 무일푼에서 아무것도 아닌데 자수성가로 성공한 사람들의 그 강의와 또는 그것들을 동기부여한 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텐션이 떨어질 때마다 그것들을 상기하고 계속 해나가는 것이죠. 2번이 굉장히, 1번과 2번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기본값이거든요. 현재 고난과 고통을 내가 인지하고 인식하지 않으면 굳이 내가 성공을 왜 해야 돼? 성공하게 되면 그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그 힘든 걸 왜 합니까? 그냥 솔직히 나는 월 3천만 원 벌어서 여행 가고 싶지만 보통 사람들이 3천만 원의 월 수입을 벌기 위해서 그 어려운 그 고난을 감당하려 하지 않아요. 나 그냥 200 받고 좀 편하게 살래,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3천만 원을 달성했을 때 나는 뭘 할 거야 라는 보상을 놓고 하게 되면 그 의지가 금방 꺾여버려요. 나는 지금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고 이러한 삶을 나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내 가족도 고통스럽고 그래서 나는 이것들을 벗어나야 돼. 내가 어떤 가나안 땅, 파라다이스로 내가 가려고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나는 현재 지옥이야. 나는 현재 불구덩이에 있어. 내가 이걸 하지 않으면 이 불구덩이에서 벗어날 수 없어. 내 가족도 벗어날 수 없어. 그런 이 배경에 대한 그 고난과 고통을 인식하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극도로 가난한 사람들, 극도로 고난에 몰린 사람들이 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내가 좋아서, 내가 이거 성공하면 억대 연봉 부자가 돼서, 그러면 하다가도 안 한다니까요. 타협점이 생긴다고. 그런 후에 그 목표로 나를, 그 곧 목표로 나를 가두는 거예요. 월 1000이라고 하면 하루에 목표량의 순수익을 34만 원으로 잡고, 34만 원으로 하게 되면 하루에 9시간이면 얼마예요? 9, 4, 36, 4만 원. 1시간에 4만 원 매출이 아니라 순이익을 기점으로 그렇게 실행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뭐 팩스든 이메일이든 전화든, 뭐 요즘에 코로나 시즌이니까 직접 면대면은 힘드니까요. 여러 가지로 그렇게 한 시간별로 놓고 텐션이 떨어질 때마다 나의 어떤 롤모델의 영상을 보면서 계속 이 1번으로 다시 가고, 그래, 나는 지금 그런 상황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